올바른 스윙 궤도 익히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홀부터 파, 플렉스 파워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김수현 프로입니다. 좋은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타점이 일정하게 맞아야 돼요. 타점이 일정하게 맞으려면 스윙의 궤도 또한 일정하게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요. 타점이 불규칙한 골퍼분들의 스윙을 보면 자, 어드레스 때의 이 위치와 똑같이 임팩트 자세가 나와줘야 되는데, 자, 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순간에 클럽과 몸 사이가 멀어지기도 하고 혹은 지나치게 이렇게 당겨지는 이런 스윙이 발생하기 때문에 타점이 왔다 갔다 불규칙하신 건데요. 이런 분들은 스윙을 빨리 하는 것이 아니고 천천히 동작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자, 어드레스 때의 위치로 그대로 돌아올 수 있게 골퍼분들이 만들어 주셔 보는 거죠. 이렇게 천천히 동작을 만들어 보면 처음에는 스윙이 흔들리면서 천천히 해도 멀어지는 경우가 있고 천천히 해도 당겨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스윙을 천천히 하시면서 동작을 계속 일직선으로 들어올 수 있게 먼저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이상 이렇게.